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어? 오케이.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오케이, 특 갈게. 그러면 특입니다요. 사손호? 기본적? 뭔 말이야? 아, 간호사라는 거구나. 잠깐만. 뭐 전판 적당히 하고. <laughs> 7 의사. 6 가면 좋지. 그러면 1호 둘 다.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오케이. 자, 그럼 6 갑시다. <laughs> 그러면 나는 지금 4 진경일시 5 위선 고려 안하면 1 마피아에 5 과자까지 보조. 이렇게. 잠깐만. 도주했네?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8힐 되면 귀찮아지는데? 어? 아, 맞네. 2대2네. 결사야? 이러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2호 고대 안 보면 1 가도 돼.
그냥 쏴버리고 싶군.
어쩔 수 없어. 지금 어쩔 수 없거든. 1 가야 돼. 아, 그냥 7투 할 걸 그랬다. 잠깐만, 잠깐만. 지금 4 뭔가 이상하긴 했어. 기다려봐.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5 쏴보자. 5 싸면 돼. 왠지 자일할 것 같거든. 아니면 나일 하거나. 오케이. 7 무조건 자일이지. 지금 2호 중에 예언자가 누군지 모르는데 자일할 수밖에 없어. 얘가 예언자 나오면 나도 같이 예언자 나와야 돼. 그래야지 7픽이, 만약에 예언자 나오고 내가 뭐 다른 거 나오면 무조건 5일 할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같이 예언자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gasps> 뭐야? <laughs> 85점 받아가네? 오랜만에 했더니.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피아. 예, 마피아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가자. 어?
너라면 날 즐겁게 해줄 수 있을까?
자, 도주 위증 마녀입니다. 도주 위증. 위증은 사실상 쓸데가 없죠. 이거 뭐야? 17 노맙인가? 그러면 의사 나갈까? 잠깐만. 얘 마피아다. 뭐 하는 거야? 6P 6 과자 고려해서 30.
3픽은 왜 7 보조라고만 생각함? 딱 이런 식으로 나가. 지금 36 둘 다 7 보조라고 위선 안 봄? 참고로 지금 2 죽었어. 그런데 6픽이 2일 했다는 게 말이 안 돼. 그래서 과자 갖고 내 3맙 이렇게 보고 있어. 6아 너 2일이라며? 잠깐만, 잠깐만. 6픽 4야. 내가 의사라고. <laughs> 미치겠네. 6 과자야. 3 가세. 4픽. 굳이 내가 마피아면 왜 2를. 이거는 4마리 맞아. 잘 캐치했어. 그리고 36 둘 다 7 위선 고려 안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냐. 그거 생각해야지. 아니야. 4피가 6 과자 맞아. 직민 보면 알거든? 쟤 전판에도 <laughs> 저랬어. 3 가셈. 그러면 내가 의사야. 특중엔 모르겠고 3 가는 게 맞아. 6 과자야. 3고.
어떤 상황이 더 흥미로우려나?
나 믿어. 오케이. 위중투표 갈까? 아니다. 그냥 3 가. 자, 3픽 의사 맞아. 그리고 얘 마피아고. 잠깐만. 메모를 조금 해보자. 자, 용병 찬성하고. 7은 2일 왜 하나? <laughs> 아, 7 의뢰야? 그러면 접선해.
<laughs> 얘 뭐야? <laughs> 확성 뭐야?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이기면 되지. 접선이 맞아, 일단은. 자, 접선하고. <laughs> 깜짝 놀랐네. 자, 아, 뉴피 진짜 웃기네. 나 뭔가 있어. 작전인가? <laughs> 오케이. 야, 90점을 받아가네? 야, 이거 미쳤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녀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너라면 날 즐겁게 해줄 수 있을까?
자, 도주 위증 마녀입니다. 도주 위증 마녀고, 응가? 6 저주 갈게. 나 도주 마녀고, 그래도 자일이지. 자일 했습니다. 용병. 잠깐만. 36. 아니면,
어떤 상황이 더 흥미로우려나?
<laughs> 자, 7 쏴야 돼. 내가 저주 왔다고 해. 내가 저주 왔다고 하고, 와, 얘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어! 어!
아, 야, 오히려 좋아. 기다려봐. 오히려 좋거든. 오히려 좋아. 기다려봐.
왜 나같이 순수한 애한테 이러는 거야?
아. 자, 지금 74 우선. 오케이, good. 좋았어, 좋아, 좋았어. 74 일단은. 자. 아, 4픽. 너 진짜 확성맙으로 그렇게 하지. 아, 그냥 2 가고 2 가고 4 자살. 좋았어. <laughs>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근데 1 쏘는 거 나쁘지 않았다, 생각해보니까. 나는 당연히 7 쏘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5픽이 1 동기화였네. 야, 이거 질 뻔했어. 3픽 잘했다. <laughs> 그러니까 성각이라며. 야, 3픽 잘했어. 좋았어. 이렇게 위장을 이렇게 치면 안 좋아. 오케이. 3픽 잘했다. 3픽 줄게. 이건 3픽 잘했어. 나는 이거 왜 1쏘면 안 되는 판 아니었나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제 5픽이 1, 2 중에 이제 해킹을 걸었단 말이야. 맞아. 안전하게 7 쏘는 게 맞았어. 나이스. 자, 반갑습니다. 36님 hi요.
3님 잘했어. 1 쏘는, 잘 쐈어. Good. 1 잘 쐈다. 위선이었구나. 그건 몰랐네. 나는 근데 이제 경찰, 너 위선 아니어도 경찰은 이제 1, 2 중에 조사하는 게 맞긴 해. 왜냐하면 마디사잖아. 위선 아니어도 1 쏘는 게 맞아. 생각해보니까. 자, 아무튼. 아, 뭐야 이거. 의사요? 테러네? 도무입니다. 도무. 1쏘는 고정이고 1, 2 다른 팀. 영매. 경찰이라는 거지?
수상해.
아, 괜히 말했나? 기다려봐. 내 거 훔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 괜히 말했어, 괜히. 아, 이거 테러인데 도둑이라고 했었지. 괜히 말했어 나 지금. 아, 이거 튕겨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말했네. 제발 내 거 안 훔쳤을게. 아, 안 훔치길 바래야 돼. 제발 제발. 어? 안 훔쳤네? 이러면 좋지. 내 거 안 훔쳤어. 확성 까먹었어. 확성으로 뭐라고 쳤는지 까먹었어. 무슨 도둑이라고 하긴 했는데 오픽이 도둑이었네. 얘가 기밀 확성 영장이었고. 1347이지?
죽음 속죄.
어이구야. 아이구야. <laughs> 영매 확인해. 6 가면 돼. 잠깐만.
아, 우선 46 둘 다 46 중에 아니구나. 5 보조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냥 6 가고 4 가면 되지. 그걸 왜 자투하는 거야. 6 가고 안 끝나면 4 가면 되는 거였잖아. 굳이? <coughs> 이러면 끝났네. 6, 9. 그냥 아, 6, 9. 그냥 6 가야지. <laughs> 일단 6 가고, 내가 봤을 때는 3, 5, 6 맞는 것 같아. 4피 4탄 맞아. 아, 설령 4 구라여도 굳이 자투, 설령 4가 구라라 쳐도 어차피 지금 시민 3명에 맙팀 2명이잖아? 근데 이제 투표에서 만약 맙팀 2명이나 가정하에 투표에서 6을 잡고 그러면 3대 1이잖아. 마피아가 총을 들고 1명을 잡아도 2대 1이란 말이야. 굳이 이제 자투할 필요는 없다 이거지, 내 생각엔. 굳이 자투할 필요는 없었어. 잠깐만, 룬님 맞아? 이거 찐이야? 잘 모르겠네. 아무튼 <laughs> 반갑습니다. Hi hi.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테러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laughs> 다음 게임.
마음속이 온통 거짓된 생각으로 가득하구나.
자, 심리학자 나왔는데 확성이 없네. 그러면 37로 가자. 무난하게 37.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 이 두 사람 행동 양식이 너무나 비슷했어.
37 가팀. 일단 37 가팀이야. 4가 7맘 내왔네. 1, 2 다른 팀. 6노마 미노마? 잠깐만, 잠깐만.
378일 수도. 아, 잠깐만! 지금 25 마디사네? 얘 찌경인가 보다. 4 9라네. 지금 내가 37 가팀 냈어. 내 입장 4 입장 7 맙이면 37 맙팀이라는 건데 나랑 8 대립이고 25 마디야. 그러면 4 가자.
이 사람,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
4 가자. 4 가는 게 맞아. 4가 마피아인가 보다. 지금 6투표 3개 보이시죠? 맙팀 3명이. 이러면 8 맙팀인 거 확실해졌죠? 자, 그리고 나는 5 주작이야? 오케이. 3이랑 8이랑 대조할까? 어차피 3피 경찰 맞거든? 그냥 5랑 7이랑 대조 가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확실해.
오케이. <coughs> 야, 8이 과자네. 요즘 과자가 심리로도 나오네. 위험하다. 난 얘가 혹시 마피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 나이스. 4는 무조건 마피아일 수밖에 없어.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심리학자 해봤고 반갑습니다. 삼님 진경티 많이 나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올라갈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68 고대 나올 줄은 몰랐을 듯. 직경 내는 것도 나쁘진 않았어. 근데 투표 보니까 4 마빌수 4 과자였으면 거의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뭐였지? 심리학자 <laughs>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겠어.
자, 기밀 영장이 아닌 열정. <laughs> 기밀 열정 정보원. 저게 영장이었으면 좋겠네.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자, 8노맙 7노맙이고, 아, 이거 경찰 너무 영장 나오고 나서부터 기밀 정보원이 완전 쓰레기 됐어. 원래도 안 좋았지만. 자, 아무튼 가봅시다. 영매. 이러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1픽이 의사로 나왔네. 잠깐만, 1픽이 보조일 수도 있어. 그니까 6픽아 3특 보조인지 캐치해봐. 근데 6픽이 맙팀일 수도 있어. 일단 8노맙 7노맙이거든. 잠깐만. 자손 함정탐? 잠깐만. 지금 6 어떻게 술사인 걸 맞췄어? 잠깐만, 잠깐만. 8은 아니, 타라. 3 파라 묻잖아. 3 술사인 거 오케이, 알았어. 아, 5픽이 3이구나. 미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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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잠깐만. 마피아로 이동한 거일 수도 있겠다, 지금. 지금 8노맙 7노맙인데 정보 3이야. 1 감. 1 가는 게 맞아, 그러면. 1 가고 4, 6 중에 조사해봄.
1부터 가보자. 1 가고 4, 5, 6 중에 조사하는 건 내 자유야. 4피가. 이러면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자, 6 노맙이야. 이거 그러면 4픽이 8성 가져오면 되거든? 6 노맙이야. 뭐야, 끝났네? 그래, 3이 5로 이동하고 7이 도둑이었구나. 3이 마술사고 5로 이동한 거였어. 나는 뭔 소린가 했어. 어떻게 술사를 알았지 했는데, 아, 5픽이, 그러니까 3픽이 5로 이동한 걸 내가 몰랐네. 자, 아무튼 <laughs> 이렇게 해서 경찰 해봤고.